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며칠 전 씨비에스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중공이 대만 해협에서 전쟁을 일으키면 미국이 대만을 방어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프랑크 켄달 미 공군 장관도 다음 날 공군 우주협회 세미나에서 언론에 중공이 대만을 무력 침공한다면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라고 직언했습니다. 그는 대만 국민이 침략에 맞서 싸울 것이며 미군이 대만을 반드시 지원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켄달은 중공 지도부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시도를 교훈 삼아 대만 침략이 쉽지 않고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에 세 가지 판단 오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면적 제재 후 경제가 하락했고 군대가 생각만큼 강력하지 않고 전쟁이 기대만큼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것 등입니다. 켄달은 지난 칠월 미 공군 장관 취임 이래 극초음속 미사일과 차세대 전투기를 포함하여 중공의 군사 현대화에 대항하는 미 공군 무기 프로그램을 우선하여 전력을 다했습니다. 켄달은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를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켄달 미 공군 장관은 중공에 대만을 침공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라는 엄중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